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사실 저도 몰라요, 어떻게 될 것인지. 오늘은요 너무 덥고요, 눈이 안 떠질 만큼 햇살이 죽겠어요. 아, 그리고 요즘에 댓글 보니까 윽박이 형 왜 이렇게 더 촌놈 됐어 라고 댓글 달렸는데, 원래 시골 사람들은 이래. 도시 살면은 건물이 이렇게 크고 저렇게 크고 해서 햇볕이 가려주겠지만, 아, 여기가 건물이 어딨니? 아, 배부르 죽겠어요. 일단은 무슨 콘텐츠를 할 거냐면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listen. 짜잔! 예전에 윽박이가 대왕 붕어빵을 만들었던 틀이에요. 근데 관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녹이 싹 다 쓸고 기름때, 그 다음에 여기 똥파리도 하나 죽어있네요. 요 새끼를 오늘 하루 종일 녹 제거와 찌든 때 제거 하루 동안 완료하고 다음 시간부터 붕어 싸망코 대왕 이거를 해볼게요. 와, 이거를 다시 쓴다고 상상을 못했는데 다시 쓰게 됐네. 이래서 사람 인생은 모르는 거야. 각종 똥파리, 그 다음에 거미. 와, 이 안에서 진짜 먹는 거를 만들 수 있을까요? 걱정이 좀 많이 되긴 하는데 누가 봐도 그럴싸하게 완벽하게 깨끗하게 한번 해볼게요. 연산아 들어가죠. 깔끔하게 해줘. 자, 이번에는요 불을 켜줬고 이제 쓱싹쓱싹을 해줄게요. 어, 뜨거워 씨. 와, 개잘돼. 와, 아, 처음에 하기 전에는 이거를 먹을 수 있을까 이 생각이었는데 먹는 거 쌉 가능이네.
먹을 걸 생각해서 깨끗하게 빡빡 닦아내봅니다.
와, 이런 거 막 나와요. 이런 거. 이게 바로 기름때. 일단 팬분들 진짜 깔끔하게 만들 수 있고 깔끔하게 되고 있는데 문제 여기 사이사이 있죠. 요거만 해결하면은 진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말 하면 팬분들이 나한테 이러겠지. 윽박아, 어차피 네가 먹을 거니까 안 깔끔해도 돼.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 노가다 계속 계속 쭉쭉쭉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 그냥 먹자. 너 먹으면 내가 먹을게. <laughs> 죽어도 자기는 안 먹는데요. 아, 무조건 깔끔, 무조건 청결.
청소부 윽박이의 끝없는 노동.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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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좋았어. 변화하는 모습. 짜잔! 아까 그 쓰레기 같던 게 이렇게 변했습니다. 뚜껑까지 해줬어요. 뚜껑까지. 다음날 기름칠 싹 해서 대왕 붕어 싸망코 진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믿습니까? 나는 나를 못 믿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날 이튿날 다음날 이튿날 팬분들 반갑습니다. 근데 7, 80만원에 했고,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랑 뭐 우유, 그 다음에 생크림, 뭐 기타 등등 하면은 이거 대충 100만원짜리 붕어 싸만코네요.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 근데 두 번 쓰니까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 어마무시하게 대왕이라는 걸 표현하고 싶어서 말씀드렸고요. 일단은 바로 첫 번째는 반죽을 먼저 해줄게요. 맛있는 반죽. 손 한번 닦고 이제 밀가루 반죽 바로 가야겠죠. <laughs> 완전 난 나쁜 새끼. 아, 팬분들 진짜 은박지랑 이 밀가루 윽박 방송 콘텐츠 중 실패 확률 80% 이상. 아, 일단은 팬분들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붕어 싸만코 하면은 그 물고기 비닐을 이렇게 막 표현을 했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V자 V자 V자. 그거는 팬분들 해주지 않겠습니다. 예, 쓸데없는 문양보다는 완성본을 높일게요. 아니 그리고 웃긴 거 하나 말해줄게요. 제가 친구 단톡방이 정말 여러 군데가 있어요. 내가 오늘 이거 크게 만들 거니까 먹으러 오잖아요. 그러니까 답변을 안 해. 아우, 인생을 살았습니다. 팬분들 앞에 가서 제가 하소연합니다. 하소연. 저 오늘 이거 만드는 거 실패하면 죽을게요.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실패하면 낭비가 어마무시합니다. 인정하시죠? 저도 사람 새끼여가지고 아우 막 눈살 찌푸려지는 방송을 하고 싶지 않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성공확률 높이고. 자, 반죽해. 지지고 먹고 지지고 먹고 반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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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죽. 오, 자 이제 설탕 대량 투하 갑니다. 자, 좋습니다. 윽박 파워 밀가루 붕어 싸만코. 오케이, 서늘한 곳에 숙성시킬게요. 안녕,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케이, 팬분들 윽박이가 말이에요, 안 하던 짓을 하고 있어요.
오늘따라 윽박이가 안 하던 짓을 하네요.
지금 종이 호일 틀에 맞춰서 싹 예쁘게 발라줬고, 아 칭찬하지 마요, 당연한 거니까. 같은 레시피로 요리를 해도 맛이 다른 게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정성, 사이사이가 중요하단 말이야. 우리 이쁜 이모들 놀러 오셔가지고, 이모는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붕어 싸만코 아이스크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모.
성공.
아, 역시 우리 이모들 좋았어, 좋았어. 일단 사이드가 중요하니까 사이드 먼저 틈새 부분 쭉 채워줍니다.
아, 조금 더 묽게 했었어야 됐나? 여기 딱 붕어 싸만코 모양 그대로 틈틈이 유지를 잘 해줬습니다. 장작으로 하면은 쓸데없이 화력이 팍 올라가서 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 석탄 사왔어요. 석탄. 그리고 죄송합니다. 사람이 주제를 알아야 되는데 제가요 생각은 빵을 위에 두고 아래 두고 멋있게 해야지 이 생각이었는데 하나밖에 못하겠어요. 해보니까 안 되네. 그래서 윗면에만 해줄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빠른 사과. 아, 하고 싶은데 의욕만 앞서가지고 괜히 양쪽 이렇게 하다가 실패하는 것보다 성공하는 게 낫잖아요. 인정? 시가 인정? 시간도 엉이라 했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불 은은하게 하고 뚜껑 째끼도 덮어주겠습니다. 예. 아, 오늘 왜 이렇게 멋있지? 하나님 성공하게 해주세요. 부처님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종교 모든 신분들 성공하게 해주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붕어 따먹고. 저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냐? <laughs> 중간 점검을 해보니까 완전 베스트예요. 그 노릇노릇하게 잘 되고 있고, 자뻑을 하면 안 되고 자만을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진짜 될 것 같아. 영상 넘기지 말고 천천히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팬분들. 급할 거 없잖아요, 그쵸? 버스랑 지하철에서 제 영상 보다가 <laughs> 이렇게 웃으면 똥꼬에 털난다. 조심하세요. 이따 보자고요. 오늘은 이따 보는 게 맞네. 오씨. 자, 드디어 붕어 싸만코 개봉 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얼추 다 익은 듯한 붕어 싸만코.
물론 빵 부분만이요. 빵 부분. 3, 2, 1 공개합니다. 이야, 제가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고퀄리티인데요. 오, 팬분들, 오, 와, 내가 웬일이지? 요 옆면 보세요. 이야, 와, 진짜 빵이다. 와, 완전 노릇노릇해. 어, 뜨거 뜨거. 완벽해요, 팬분들. 대망의 이제 빵 뒤집는 시간이에요. 지금 긴장되는 순간 여기에 뒤집어야 되거든요. 와, <laughs> 사이즈 딱 맞고 하나, 둘, 셋. 냄새가 굉장히 고소해요, 진짜. 꼬리 부분이 아직 안 태워졌으니까 망치로 좀 뚜까뚜까 할게요. 뚜까뚜까뚜까. 하나, 둘, 셋. 와, 하나도 안 부서졌고 이 정도 탄 거면 먹어도 상관없는 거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거보다 훨씬 탄 것들을 먹어왔기 때문에 다들 아시죠, 팬분들? 와, 꼬리 안 잘라졌고요, 팬분들. 됐네요. 개좋아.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여기 중요하다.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바로 되죠. 이야, 아, 오늘 무슨 날이야? 와, 미쳤네. 오늘 마지막 작업, 오늘의 마지막 작업, 빵을 성공한 기분.
오랜만에 성공해서 그런지 많이 신이 난 모양이다.
와, 우유에 그 고소한 냄새 있죠? 그 냄새가 막 밀려오네. 신속하게 뜯고 붓고 뜯고 붓고 할게요. 작업 끝났어요. 굉장히 스피드하죠? 이 위에다가 모시기 하나 덮어줘서 열 안 뺏길게요. 냉기. 와씨, 지금 일단 다 만든 거 같아서 개봉박두 할 건데 팬분들 존나 추워요. 날씨 실화야? 와, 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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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과연 정말 됐을까? 3, 2, 1, GO! 짜잔! 지렸다 지렸다. 와! 나이스! 한번 때려볼게요. 나이스. 끝났다. 드라이 아이스조차도 붕어 모양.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사실 저도 몰라요, 어떻게 될 것인지. 와씨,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갑자기 흐르고 있거든요, 아이스크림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어.
오, 아이, 괜히 쫄았네. 아이.
안쪽에가 녹았나 보다.
안쪽에 살짝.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야 대한민국 넘버원 떡간종이 될 거야. 그것이 바로 나의 꿈이다, 목표이다. 자, 이제 살짝 쭉 한번 들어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쳤다.
와.
와. <laughs>
어이가 없다 이거.
참치 한 마리 있네요, 배분들. 와, 개 미쳤다. 오늘 상상한 게 이론적으로 가능했던 게 현실로도 가능하네. 와, 윽박이 스킬이 너무 많이 늘었네. 자, 이제 팬분들 마지막 작업 하나가 남았습니다. 여기 위에 그대로 이렇게 뿌려져 있는 거잖아. 또 많이 있진 않아요. 홈을 파줄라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딱 아니어가지고. 좋아요.
아, 팥 많이요.
어?
팥 많이요.
아, 판 많이요? 예, 알겠습니다.
어, 너무 적어요, 팥이.
예, 우리 고객님이 많이 많이.
팥 아끼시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눈썰미가 그냥 괜히 돼지가 아니시네요. 좋았어. 와,
어, 이거다.
이거 진짜 광고 들어와야 된다. 얘까지 올려야 성공이거든요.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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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이제 방송 접을 때가 됐나봐요. 윽박이가 대왕 쿡방을 성공하다니. 자, 이제 팬분들 대망의 마무리 시간입니다. 제대로 이렇게 딱 들어보도록 할게요. 근엄하게, 진중하게. 개무겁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다 죽었다고? 죽은 게 아니고 오늘 너무 오래 촬영을 해서 그래. 예, 이제 예, 보여드릴게요. 살짝 하나, 둘, 셋. 됐지, 됐지, 됐지. 이게 떨어진단 말이야. 야, 여기서 야, 손가락이 안 돼.
거기서 들어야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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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하. 자, 웃자고요, 예, 팬분들. 문제 없잖아요. 예. 먼저 먹어볼게요. 맛이 있는지 없는지. 개 맛있는데? 아무 맛도 안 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일단은 설탕이랑 이 생크림 맛이 좀 많이 강한데? 명작이다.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대꾸 한번 해도 돼요. 군대 가면은 이상하게 병사들이 싹 다 자기들이 귀하게 자란 척, 비싼 척을 하거든요. 붕어 싸만코를 안 먹어. 보급이 잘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데 나는 이제 존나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죠. 취사병이라서 이제 날씨 더울 때 하나씩 꺼내 먹고 개꿀.